팬덤명 문제는 최근 K-pop 그룹들 사이에서 논란의 중심이 되고 있다. 그룹 아일릿은 릴리, 릴리즈라는 팬덤명을 처음 제안했으나 이는 엔믹스 멤버 이름과 블랙핑크 리사의 개인 팬덤명과 중복되어 논란이 되었다. 그러나 이런 사태는 캣츠아이의 경우에도 발생했다. 이에 대해 그룹은 수정을 예고했다. 캣츠아이는 팬덤명으로 아이콘즈를 공개했는데 이는 아이콘 그룹의 이름과 유사하여 아이콘 팬들 사이에서 반발을 일으켰다. 이들은 실제로 그룹 이름과 팬덤명이 겹치면서 검색 시 혼란을 준다고 주장했다. 한편 하이브 소속의 레이블 빌리프랩 소속 그룹 아일릿도 이와 같은 문제에 직면했다. 처음 발표한 릴리라는 팬덤명은 이미 제이와이피 소속 그룹 엔믹스의 멤버와 중복되었다. 이에 대해 그룹은 릴리즈로 수정했지만 이 이름 또한 블랙핑크 리사의 개인 팬덤명과 중복되어 다시 수정해야 했다. 팬덤명이 중복되는 문제는 그룹과 팬들 간의 갈등을 초래하고 있다. 한 팬은 팬클럽 이름으로 노이즈 마케팅을 하려는 거냐며 분노를 토로했다. 현재까지 캣츠아이는 이 문제에 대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으나 이들도 팬덤명 수정에 대해 고려할 것으로 예상된다. 팬덤명 문제는 최근 K-pop 그룹들 사이에서 논란의 중심이 되고 있다. 그룹 아일릿은 릴리, 릴리즈라는 팬덤명을 처음 제안했으나 이는 엔믹스 멤버 이름과 블랙핑크 리사의 개인 팬덤명과 중복되어 논란이 되었다. 그러나 이런 사태는 캣츠아이의 경우에도 발생했다. 이에 대해 그룹은 수정을 예고했다. 캣츠아이는 팬덤명으로 아이콘즈를 공개했는데 이는 아이콘 그룹의 이름과 유사하여 아이콘 팬들 사이에서 반발을 일으켰다. 이들은 실제로 그룹 이름과 팬덤명이 겹치면서 검색 시 혼란을 준다고 주장했다. 한편 하이브 소속의 레이블 빌리프랩 소속 그룹 아일릿도 이와 같은 문제에 직면했다. 처음 발표한 릴리라는 팬덤명은 이미 제이와이피 소속 그룹 엔믹스의 멤버와 중복되었다. 이에 대해 그룹은 릴리즈로 수정했지만 이 이름 또한 블랙핑크 리사의 개인 팬덤명과 중복되어 다시 수정해야 했다. 팬덤명이 중복되는 문제는 그룹과 팬들 간의 갈등을 초래하고 있다. 한 팬은 팬클럽 이름으로 노이즈 마케팅을 하려는 거냐며 분노를 토로했다.
현재까지 캣츠아이는 이 문제에 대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으나 이들도 팬덤명 수정에 대해 고려할 것으로 예상된다. 팬덤명 문제는 최근 K-pop 그룹들 사이에서 논란의 중심이 되고 있다. 그룹 아일릿은 릴리, 릴리즈라는 팬덤명을 처음 제안했으나 이는 엔믹스 멤버 이름과 블랙핑크 리사의 개인 팬덤명과 중복되어 논란이 되었다. 그러나 이런 사태는 캣츠아이의 경우에도 발생했다. 이에 대해 그룹은 수정을 예고했다. 캣츠아이는 팬덤명으로 아이콘즈를 공개했는데 이는 아이콘 그룹의 이름과 유사하여 아이콘 팬들 사이에서 반발을 일으켰다. 이들은 실제로 그룹 이름과 팬덤명이 겹치면서 검색 시 혼란을 준다고 주장했다. 한편 하이브 소속의 레이블 빌리프랩 소속 그룹 아일릿도 이와 같은 문제에 직면했다. 처음 발표한 릴리라는 팬덤명은 이미 제이와이피 소속 그룹 엔믹스의 멤버와 중복되었다. 이에 대해 그룹은 릴리즈로 수정했지만 이 이름 또한 블랙핑크 리사의 개인 팬덤명과 중복되어 다시 수정해야 했다. 팬덤명이 중복되는 문제는 그룹과 팬들 간의 갈등을 초래하고 있다. 한 팬은 팬클럽 이름으로 노이즈 마케팅을 하려는 거냐며 분노를 토로했다. 현재까지 캣츠아이는 이 문제에 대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으나 이들도 팬덤명 수정에 대해 고려할 것으로 예상된다.